안녕하세요. 전국 특성화고 노동조합 위원장 최서연입니다. 시작의 계절인 봄이 오고 있습니다. 개학을 맞은 재학생 조합원들, 그리고 이제 막 현장 실습이 끝난 사회 초년생 조합원들, 몇 년째 일을 하고 있는 졸업생 조합원분들 모두 잘 지내고 계신가요? 특성화고 재학생 졸업생들의 봄은 안녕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2021년 특성화고 취업률은 28.6%에 그쳤고 현장 실습생의 산재 사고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작년 11월에도 강원도 원주에서 19살 특성화고 학생이 프레스 기계에 손이 끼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여수 현장 실습생 고 홍정훈님의 사망사건 재판 결과는 업체 대표에게 징역 5년이 선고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형량을 받아도 홍정훈님이 다시 살아 돌아올 수 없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 외에도 뉴스에 나오지 않은 사고들이 많을 텐데요. 일을 하다가 현장 실습하다가 이런 사고를 당했다면 특성화고 노동조합에 꼭 제보해주세요. 전국 특성화고 노동조합은 2022년에도 특성화고 재학생 졸업생들의 안전과 권리를 위해 달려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대의원회에서 결정한 특성화고 노동조합의 2022년 방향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사업장 교섭을 추진해 조합원들의 근로조건을 개선하겠습니다. 일하는 현장에서 겪는 갑질, 수당 없는 야근, 불안정한 근무 스케줄, 그리고 위험한 노동환경, 부당해고 등 이런 노동환경을 바꾸기 위해 힘쓰겠습니다. 두 번째, 노동인권 교육, 그리고 캠프 사업 등으로 특성화고 학생 조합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작년에 캠프에 참가하셨던 조합원 여러분 너무 즐거우셨죠? 올해도 작년 캠프의 성과를 이어서 노동조합을 접해보지 못한 학생들에게 노동조합의 필요성을 알리고 노동조합에 대한 편견도 바꾸고 노동조합에 대한 인식도 바꾸고 조합원으로 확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조합원들을 직접 만나고 사업장 교섭을 추진할 간부를 육성하겠습니다. 간부의 성장이 특성화고 노동조합의 성장이자 승리의 비결입니다. 네 번째, 조합원 속에 더 깊게 뿌리내리도록 각 지역에 지부, 지회, 분회 체계를 만듭니다. 언제든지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리고 고민이 있을 때 노동조합을 찾아주세요. 다섯 번째, 양질의 안전한 고졸 일자리를 보장하고 특성화고 현장 실습생의 노동자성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6월 1일 지방선거에서 교육감을 뽑습니다. 각 지역의 교육감 후보들에게 특성화고 학생, 졸업생들의 요구를 담은 정책 협약서를 보내고 협약을 맺어서 특성화고 현장 실습생 문제를 해결하고 일자리를 확보하겠습니다. 2022년에도 전국 특성화고 노동조합이 조합원들의 곁에서 학교와 노동 현장의 현실을 바꾸도록 힘쓰겠습니다. 일하다가 현장 실습하다가 임금 체불이나 갑질, 부당해고 등의 문제가 생겼을 때 언제든지 특성화고 노동조합의 문을 두드려주세요. 자문 노무사님에게 무료로 노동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취업을 준비하며 어려울 때에도 도움을 요청하세요. 자기소개서와 이력서 쓰는 꿀팁, 그리고 진로 상담 등 무엇이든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와.